일차방정식의 활용. 이번 시간에는 거리 속력 시간의 속력편을 공부하겠습니다. 거리 속력 시간의 첫 번째 시간에는 시간편 유형 세 가지를 공부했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거리편 유형 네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속력편에서는 대표 유형이 한 가지입니다. 따라서 여덟 번째 유형을 선생님이 소개할 텐데요. 이 유형만 잘 익히고 가면 됩니다. 열차가 어느 곳을 가도 속력은 일정하다. 이런 조건을 가지고 식을 세우겠습니다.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열차가 오백 미터 길이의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이십 초가 걸리고 천이백 미터 길이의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사십 초가 걸렸다. 이 열차의 길이를 구하여라. 열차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이니까 열차의 길이를 엑스 미터라고 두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터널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터널을 통과한다는 것은 열차가 이렇게 앞부분이 터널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열차가 쭉 통과해서 열차가 완전히 다 나와야지만 열차가 터널을 완전히 건너는 거죠. 그런데 열차의 앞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봤더니 열차가 움직인 거리는요, 이 터널에 열차의 길이 엑스 미터를 더한 만큼 움직였습니다. 따라서 터널을 완전히 건널 때까지의 거리는 오백 플러스 엑스 미터가 되는 겁니다. 또 철교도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철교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요. 열차가 철교를 건너기 시작하는 이 시점부터 완전히 건네는 시점까지를 이렇게 보면요. 이 열차는 역시 앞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 철교의 길이에 열차의 길이 X를 더한 만큼 움직였습니다. 따라서 철교를 완전히 건널 때까지의 거리는 천이백 플러스 엑스 미터가 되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 문제는 속력으로 푸는 문제라고 얘기했습니다. 열차가 어느 곳을 가도 속력은 일정하다. 이렇게 푸는 문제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속력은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전 시간에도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요. 위에는 거리를 쓰고 밑에 반을 나누어서 한 칸은 속력, 한 칸은 시간을 쓰면 된다고 얘기했죠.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시간을 가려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로 구할 수 있다고 했고요. 두 번째 시간에 거리는요, 속력과 시간을 곱해서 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속력을 구하고 싶으니까요. 속력을 이렇게 없애보겠습니다. 그러면 시간분의 거리가 남죠? 이렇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로 구하는 겁니다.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이십 초가 걸렸죠? 따라서 속력은요, 시간 이십 분의 거리 오백 플러스 x로 구하면 되는 겁니다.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사십 초가 걸렸죠? 따라서 속력은 사십 분의 천이백 플러스 x가 되는 겁니다. 이 두 속력은 일정하니까 이렇게 같게 놓으면 되는 겁니다. 이것의 양변에 사십을 곱하면 열차의 길이가 이백 미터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의할 것은 열차가 터널을 완전히 건널 때까지가 오백 미터가 아니고요. 오백 플러스 엑스 미터이고 철교를 완전히 건널 때까지의 거리도 천이백이 아니고 천이백 플러스 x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